쿠팡 냉장고 판매 일 위 엘지 냉장고 탑삼. 이 제품은 엘지전자의 디오스 오브제 컬렉션 팔백삼십이 리터 양문형 냉장고입니다. 이 제품은 디자인부터 기능까지 많은 사용자들로부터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고급스러운 메탈 색상과 세련된 디자인 덕분에 주방 인테리어와 잘 어울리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팔백삼십이 리터의 넉넉한 용량은 대가족이나 식자재를 많이 구매하는 분들에게 아주 유용합니다. 내부 공간이 잘 구성되어 있어 식재료를 효율적으로 보관할 수 있고 신선도를 유지하기 위한 스마트 기능도 좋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소음이 거의 없어서 조용한 환경에서도 전혀 신경 쓰이지 않는다는 점도 많은 분들이 만족해하는 부분입니다. 또한 에너지 효율 등급 이 등급으로 전기세 걱정도 덜 수 있어 경제적인 면에서도 긍정적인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그리고 쿠팡의 빠른 배송 서비스와 친절한 설치 기사님들의 도움으로 설치 과정이 매우 원활하다는 의견도 많았습니다. 결론적으로 엘지 디오스 오브제 컬렉션 냉장고는 디자인, 성능, 실용성을 모두 갖춘 훌륭한 선택으로 보입니다. 여러분의 주방에 변화를 주고 싶다면 이 제품을 고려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LG전자 디오스 오브제 컬렉션 매직 스페이스 팔백삼십이 리터 양문형 냉장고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정말 많은 긍정적인 후기를 받고 있는데요. 특히 디자인과 기능 면에서 모두 만족스럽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첫째, 깔끔하고 세련된 외관 덕분에 주방 인테리어에 잘 어울린다는 점이죠. 베이지 색상 옵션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팔백삼십이 리터의 대용량으로 가족 단위 사용에도 충분한 저장 공간을 제공합니다. 둘째, 매직 스페이스 기능이 매우 유용하다고 합니다. 자주 사용하는 음료나 간식을 쉽게 꺼낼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어 냉장고 문을 열지 않고도 빠르게 접근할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이는 냉기 손실을 줄여 에너지 효율성에도 기여한다고 하네요. 셋째, 소음이 적어 주방이나 거실 어디에 두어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신선도 유지 기술 또한 뛰어나서 식재료를 오랫동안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 결론적으로 엘지 디오스 오브제 컬렉션 매직 스페이스 냉장고는 디자인과 기능 모두에서 탁월한 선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높은 가성비와 성능을 고려하면 주방에 필요한 완벽한 아이템일 것입니다. 혹시 구매를 고민 중이라면 적극 추천드립니다. LG전자 오브제 컬렉션 팔백칠 리터 사 도어 냉장고 메탈 노크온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삼 다시 사인 가족에게 딱 맞는 넉넉한 팔백칠십 리터 용량을 자랑하고 에너지 효율 등급도 이 등급으로 매우 우수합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의 디자인과 색상에 대해 극찬하고 있는데요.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외관 덕분에 주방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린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특히 노크온 기능이 있어서 문을 열지 않고도 내부를 확인할 수 있어 편리하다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또한 자동 정온 기능과 인공지능 냉기 케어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어 식재료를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다수의 리뷰에서 정말 똑똑한 냉장고라는 칭찬이 자주 등장했죠. 사용자가 자주 여닫는 시간대에 맞춰 온도를 조절하는 점이 큰 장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배송 및 설치 서비스도 만족스럽다는 후기가 많습니다. 빠른 배송과 친절한 설치 서비스로 많은 분들이 긍정적인 경험을 하셨다고 하네요. 결론적으로 LG전자 오브제 컬렉션 냉장고는 뛰어난 디자인과 실용성을 갖춘 제품으로 특히 대용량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